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2장, 창세기 32장 29절부터 30절까지 두 절 말씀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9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네, 창세기 32장 말씀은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땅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는데 첫 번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삼촌 라반에 대한 어려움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가면서 삼촌 라반에 대한 어려움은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아름답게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이제 문제는 뭐냐? 가나안 땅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야곱의 마음은 가벼운 마음이 되고 기쁜 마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점점 힘든 마음이 되는 거예요. 왜요? 형 에서가 있잖아요. 왜 처음에 도망 나왔습니까? 에서 형 때문에 이제 도망 나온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마음속에 이 부담이 점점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하나님의 이 두 종들을 먼저 앞서서 보내죠. 그래서 에서 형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그것을 보기 위해서 두 종을 먼저 에서 형에게 보냅니다. 근데 에서 형을 만나러 가기 전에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나요. 그러니까 천사들을 만납니다. 그 천사들은 누구였냐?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갑자기 천사가 나와요. 형 에서를 만나러 가는 그 현장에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를 가면서 하나님의 군대를 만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야곱이 확신을 갖기를 원했던 겁니다. 왜 확신을 갖기를 원했을까요? 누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라 그랬죠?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이기 때문에 너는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라. 하나님의 군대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아직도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 땅에 도착했을 때, 에돔 형의, 그 에서 형의 땅에 도착했을 때 드디어 이제 두 종을 보내면서 내 뒤에는 어마어마한 이 재물이 있습니다. 그것을 형 에서에게 갖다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 형의 그 기분을 좋게 만들어 주려고 그렇게 한 거죠. 근데 이제 두 종이 갔다 왔는데 말을 들어보니까 에서 형이 야곱 동생이 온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뭐 잔치 준비를 한다든지, 예? 뭐 손님 맞을 준비를 한다든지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보니까 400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거예요. 400명을 거느리고. 400명이 누구였어요? 군사 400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거는 뭔가 환영의 메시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 야곱의 머리가 이제 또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죠. 야곱의 머리가 돌아가면서 두 떼로 나눠가지고 한 떼를 치면 어떻게 돼요? 두 떼를 나눠서 한 떼를 치면 그 사이에 남은 한 떼는 도망가리라. 이렇게 작전을 이제 짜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뭘 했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기도할까요? 뭐라고 기도하냐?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거든요. 10절에 보니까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 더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11절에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면서 12절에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뭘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12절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에 또 보면은 9절 10절에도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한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돌아가라고 하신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를 다 에서의 400 군사의 손에 다 죽이게 하지 마시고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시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드디어 야곱이 이제 거기서 밤을 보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뭐 암염소가 200이고 숫염소가 20이고 암양이 200이고 숫양이 20이고 쭉 나열을 해요. 나열을 하면서 이게 누구 것이냐? 형이 문제 물어보면 당신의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라. 그러면서 드디어 이제 보내고 맨 나중에 이제 22절에 보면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다 건너가게 해요. 그리고 야곱은 가지 않습니다. 가족까지 이제 보냈는데 아직까지도 불안한 거예요. 발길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얍복 나루 강가에서 야곱이 드디어 이제 혼자 서게 되는 거죠. 그때 누가 찾아옵니까? 누가 찾아와요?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24절에. 우리는 반드시 어떤 시간이 필요하냐? 내 재산보다도 내 가족보다도 더 귀한 시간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내가 혼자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혼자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하나님하고 결판을 내야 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이거를 라틴어로 뭐라 그래요? Coram Deo라고 그러죠. 영어로 before the God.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사람 앞에서 서면 안 돼요. 에돔을 의식하고 에서형을 의식하고 재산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 보기도 하고 가족들도 다 보내고. 결국 나의 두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건 뭐냐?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나님과 맞짱을 떠서 기도를 해서 끝장을 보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의 무거운 짐과 여러분의 고민 어디 앞에 가지고 나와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야 돼요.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 앞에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라. 은혜의 보좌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가는 거예요. 강단의 말씀 앞에 나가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 앞에 나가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 서는 그 시간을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세도 이러한 시간을 가졌죠. 모세가 십계명의 그 판을 받기 위해서 혼자 시내산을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무도 시내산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해요. 그리고 홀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40일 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대면하여 봤다고 성경에 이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수건을 이제 가리게 되죠. 그때도 뭐라고 나오냐면 face to face 이렇게 나오거든요. face to face. 하나님을 대면해서 봤단 말이에요. 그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내려왔는데 너무 얼굴이 거룩해지고 광채가 나니까 수건을 가렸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보지 못하게. 너무 거룩한 그 얼굴을 차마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누구와 같이 있어서요? 하나님과 같이 있어서. 우리도 현장에서 또는 교회에서 또는 나의 직장 현장에서 뭘 해야 되냐? 하나님을 대면하여 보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Face to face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직접 대면해서 하나님하고 얘기해야 돼요. 빙 둘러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직접 하나님과 face to face 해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간을 여러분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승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인본주의도 써보고 뭐 다른 방법도 써보고 아무리 우리가 돌려서 다른 방법을 어떻게 하고 뭐 해도요, 결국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기도로 하나님과 마주보면서 깊은 하나님의 응답 속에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응답을 받아야 될 그 시간이 우리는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이제 나를 이제 그만 날이 세려 하니 26절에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혹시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까? 힘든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 이 문제를 응답받게 해주시고 해결해 주지 않으신다면 나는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끝까지 가겠습니다. 그러한 기도로 서셔야 돼요. 하나님, 내게 지금 이 시간에 나에게 응답해 주지 않으신다면 나는 기도를 멈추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기도하면서 주의 응답을 기다릴 것입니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람은요, 반드시 응답받게 돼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드디어 이 천사가 못 가게 하니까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너의 이름이 뭐냐? 나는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네가 야곱이라고 부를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라. 이스라엘은 뭡니까? 이샤라는 그 동사와 엘이라는 명사가 만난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단어가 아니라 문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겨루었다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씨름했다. 네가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그래서 지금도 나라의 국호가 이스라엘 아닙니까? 중동 지역에 있는 나라 이름이. 그럼 하나님과 싸웠다, 뭐 주먹 다짐했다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과 늘 대면하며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다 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란 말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을 가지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나중에 야곱이 야곱이 30절에 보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브니엘은 뭐예요? 만나다, 대면하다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브니엘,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곳, 대면하여 본 곳 이런 뜻이거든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했어요. 축복하시고 이제 그곳을 떠나십니다. 31절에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다. 환도뼈를 쳤다고 얘기하는데 환도뼈는 어디냐면은 엉덩이뼈, 그러니까 고관절을 얘기하는 겁니다. 고관절. 고관절에 있는 이 힘줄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쓰러지는 거죠. 그래서 절뚝절뚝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얼마만큼 해야 되냐. 내 환도뼈가 아플 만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엉덩이 뼈를 쳐가지고 절뚝절뚝 했거든요. 하나님 앞에 정말 모든 걸 다 걸고 기도하라는 얘기거든요. 진심으로 하라, 전심으로 하라, 절실하게 기도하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라. 언제까지? 끝까지 기도하라. 뭐 할 때까지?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라. 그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 위기가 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십시오. 하나님과 대면하여 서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속 시원한 응답을 주실 때까지 꿈쩍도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야곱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형 에서가 오든지 말든지, 재산을 빼앗기든지 안 빼앗기든지 이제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닌 게 된 거예요. 왜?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난 곳이기 때문에. 브니엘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겨루어 싸웠기 때문에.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문제는 문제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데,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는데, 지금 에서 형이 문제예요? 에서 형은 이미 끝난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가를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날마다 대면하며 하나님과 끝까지 기도하며 응답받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응답의 축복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앞에 있는 문제와 어려움과 사건을 보다 하나님과 대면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모든 것에 대한 응답을 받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보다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